아유, 그냥 뭐.
이 살살 치는 거죠, 이건? 폼 어때요?
아유.
폼 좋아요?
좋아, 좋아.
아, 고맙습니다.
야, 멋있다, 대현아. 한번 보여줘. 아!
샤, 오!
와.
<laughs> Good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아, 네.
shot!
네, good shot이죠? 네.
야, 골프 채널 운영할 만하네. <laughs>
저 잘 쳐요. 아니, 엄청 잘.
멋있네, 멋있어. <laughs>
살짝 왼쪽이야.
샷!
와, 저기가 좋은 거예요?
지금 완전 정확하게.
넘겨야 되는구나. Good shot.
완전 good shot. 아, 좋아요.
아, 잘 쳤다. 여행 상품권 취소. <laughs> 잘 치는 거야.
<laughs> 야, 진짜 여행 상품은 왜 걸었어?
미안해요. 네, 내가. 아, 딱 계획대로 됐어. 분명히 못 칠 거다.
아, 진짜. 나도 고민했단 말이야. 아, 씨, 어떻게 해야 되지?
아하.
이제 그럼 제 실력 발휘할게.
아, 좋아.
저게 벙커가 쉽지 않은 곳에 떨어져서 걱정이긴 하지만 50m. 저기가 오버가 되면은 또 흘러 내려가거든요. 이 골프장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집중.
잘 쳤다.
아, 조금 짧아.
진짜 잘 쳤는데, 아, 진짜 잘했는데.
아, 제가 할게요. 아, 조금 짧다, 그죠?
오. 아무래도 남자 프로가 있는 팀이 유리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막상 뚜껑을 따고 보니까 그러지 않네요. 난 MZ 세대니까. MZ는 뚜껑을 다 캔처럼 따거든요. 여는 건 아저씨들. 63m. 어차피 오르막 치면 되니까. 자, 아니야, 잘 쳤어.
너무,
서. 오르막 치면 돼. 나이스. 아, 사정거리야. Good shot.
나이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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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가야지.
아,
오늘 짧네.
조금 짧았어요.
아, 오늘.
하지만 괜찮습니다. 제가 먼저 할까요?
그러실래요? 너무 급하신 거 아니에요? 한번 해보세요.
나이스.
아,
오!
아, 세죠, 세죠. 많이 세요.
나이스.
아, 고맙습니다. 자, 아주 중요한 퍼트이죠. 지금까지 한 4홀 정도를 이 숏퍼트를 지금 빠뜨렸어요. 우리 신프로가.
네.
확실히 지금 여행 상품권이 부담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요 퍼트를 보면 지금 확연하게 어렵죠.
아니, 이게 살짝 내리막 펫이라.
아, 됐다.
나이스.
야, 이거 여행 상품.
여행 상품권을 버렸더니, 자, 그럼 이번 홀은 파하셨고 저희가 보기를 해서 5타 차가 됩니다.
야, 여행 상품권. 와. 네. 아니, 여행 상품권이 이렇게 컸단 말이야? 그게 뭐라고? 자, 이번 홀.
이번 홀은 아니, 가만있어. 이건 성대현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오늘 급하게 누나.
아, 잠깐만. 이거 나를 시키면 어떻게 성대현을 시키? 난 게스트인데.
아니, 박미선과 함께하는 성대현 골프TV.
자, 이게 뭔지.
반은 박미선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내게 아닌데. 자, 파3.
자, 파3는 어떻게 해요?
파3.
1대1로 한번 해봐요. 아니면 어떻게 해요, 누나가?
아니지, 이건, 아, 그럴까?
해줘요, 누나가. <laughs> 아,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큐라아이스 리펩 잠깐 소개해드리자면요. 아르지닌이라고 요런 뭐 이렇게 짜먹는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게 다 들어있어요, 지금. 뭐 테아닌, 블루베리 농축에 과라나 추출물? 아, 추출물 분발. 이건 뭐 어려운 말인데 잘 모르겠는데 하여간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느낌이. 뭐 있어요? 눈 잘 안 보여? <laughs> 누나, 그렇게 보면 어떻게 해요, 방송인데.
아, 이게 왜 맛인지 알겠다.
왜?
블루베리 맛이네. 어쨌든 뭐 단맛이 난다.
맛있다, 맛있다.
아, 사과 농축물도 있네.
이거 구연산 뭔지 알아?
그리고 너 이거 알아?
뭐?
알지? 구연산 새콤한 맛 나는 거.
이게 박카스나 그런 데 들어있는 거잖아, 맛있는 거.
비타민C. 아유, 바보. 블랙커런트가 뭔지 알아?
모르지?
과일이야, 달아.
뭐야? <laughs> 재수 없어. 진짜. 너한테 다 왔냐고.
너 지금 나한테 재수없다 그랬니?
난 몰라. <laughs> 재수.
너 지금
<laughs> 자, 유튜브 출연료 1,000만 원에 달한 우리 박미선 씨 누가 좀 한번 해주세요.
아, 아무도 섭외가 안 온다고.
섭외.
저 무료로도 나갈 수 있거든요.
일단 1,000만 원인데 일단 먼저 100부터 시작할게요.
<laughs>
일단은 1,000만 원 섭외가 안 오니까 100부터 도전!
아, 자, 오늘 두 분 이리 와봐요. 오늘 저희가 함께 치시는데 어떠신지 중간까지 한번 점검 한번 해볼게요.
네.
어떠셨어요? 지금 쳐보시니까.
어, 되게 떨렸어요.
떨렸어? 같이 치는 대현이 오빠 어때요?
잘 치시는 것 같아요.
고마워.
지금 든든하죠?
네.
우리 또 심프로님, 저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제 컨디션?
응.
저는
<laughs> 제 컨디션이, 야, 내 컨디션은 괜찮아요, 아주머니. 아주머니 컨디션이나 챙기시라고요.
괜찮으세요?
왜 내 컨디션을
괜찮습니다.
괜찮으세요?
물어봐?
저와 함께 하시는 분은 어떠세요? 제가 너무 못 치죠?
아니, 전 재밌게 친 거라 좋아요.
좀 약간 재밌게 쳤어요? 여행 상품권에서 외식 상품권으로 바뀌면서 마음이 좀 편안해지셨나요?
한결 편했습니다. <laughs>
이분 방송하시네. 자, 파3 이번엔 1대1 여자들 개인전입니다.
잘하네. 네.
예.
그럼 1대1 여자들 개인전이면 누나랑 김프로랑?
우리 김프로. 네. 자, 그럼 김프로부터 먼저 준비하시죠.
아, 좋습니다. 그럼 대결. 자, 화이트는 135m고요. 레이디는 참고로 78m입니다. 참 동안이야, 누나도. 어? 잘 쳤나? 어? 잘 쳤나? 좋은 거 같은데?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아, 왼쪽, 왼쪽. Nice on.
아, 휘네?
아, 저렇게 멀리 간다고?
<laughs> 던져라, 던져, 누나, 그냥.
던져도 가겠어.
자, 박미선 78m. 자, 새롭게 코킹을 시작했죠?
코킹이 되죠, 이제.
네. 잘 쳤다. 잘 쳤다. 오, 잘 쳤어.
좋다, 좋다, 좋다.
딱 똑바로 갔어. Oh my god.
올라가!
아, 짧지, 짧지.
잘했어.
잘했다, 그래도.
아, 너무 짧네요. 너무
정도면
클럽으로 했지.
뛰었나 봐요. 아, 그러면 나 여행 상품권 만약에 아니고 외식 상품권 받으면 우리 심플함이랑 같이 밥 먹어야겠네? 마곡에 가서.
누나, 못 받아.
어?
<laughs> 이렇게 줘서 못 받아.
<laughs> 모르는 거지.
못 받.
야, 모르는 거야, 모르는 거야.
자, 오늘 박미선 누나는 제가 그 모신 이유가 있는데 그거에 알맞게 잘해주고 계세요. 정말. 누나는 진짜 천상 연예인. <laughs> 천상 연예인. 지금 한 방송 한 40년 했죠? 네. 너무 약하다. 괜찮아, 괜찮아.
잘 밀었다.
오, 잘 쳤어.
잘 밀었다.
오, 잘 쳤어. 와, 씨! 나이스 파!
오, 너무 잘했어.
이거 자존심 대결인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한타 줄여보자. <laughs> 경희대. <laughs> 아, 저 굉장히 쉽지 않은 거리죠. 거기다 살짝 또 내리막이 홀컵 지나면 있어요.
라이가 너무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흐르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개인전 저희가 파를 하고 우리 성대현 팀이 보기를 하면서 저희가 한 타를 줄여서 4타 차로 좁혀졌습니다. 예. 우후.
아, 너무 잘, 너무 잘했어.
와, 대박.
열받아?
자존심 상했어.
<laughs> 할머니한테 져가지고 지금 다시 이 파3는 우리는 되게 재밌어요, 그죠?
와.
자, 핸디캡 1번 홀, 여기가 이제 폭이 좁고 일명 애벌레 홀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그냥 평평해 보이지만 폭이 좁아서 시각적으로 끝에가 좁아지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양쪽에 있는 벙커로 많이 들어가는 홀인데 남자들이 이제 티샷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살짝 오른쪽.
돌아, 돌아.
괜찮아, 괜찮아. 샷! 자, 성대현 선수 one on을 하겠다는 목표로 본인이 큰 소리 쳤거든요.
와우.
나이스.
나 디스크 1년 동안 엄청 고생했어. 이제 괜찮은 게 한 달 정도 됐어.
목 디스크.
목 디스크 때문에 수술해야 되는데 나는 미선이 누나처럼 MC가 아니잖아. 그럼 괜찮아요. 갔다 오세요. 그러면 갔다 오면 난 자리가 없어. 그래서 수술을 못하고 그걸 생으로 버틴 거야.
아, 그거 아,
뭐 물리치료하면서 1년을.
아니, 나도 목 디스크, 근데 목 디스크 있는 사람들 골프 치면 사실 안 좋다 그러더라고.
안, 진짜 안 좋아. 그러니까 맨날 요즘
나는 이게 여기까지 안 와. 여기까지밖에 안 와.
와, 수술해야 돼.
이렇게 안 와. 여기도. 그러니까 모든 신체 조건이 골프를 치면 안 되는 몸이야.
맞아.
근데도 왜 하냐?
재미있어.
즐거우니까.
<laughs> 진짜 재밌어.
유일하게 이게 잔디 걷고 경치 보고, 제일 좋은 것 같아. 골프를 배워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맞아. 120, 119m인데 약간 오르막이라 120 나와. 100,
Good shot.
오른쪽, 좋다.
오른쪽 내려온다. 됐어, 됐어. 스탑했어. 클 것 같고.
110 여유 있게.
110. 와, 비교된다. 저기는 8번인데 난 6번. 그래도 상관없어. 뭐 중요해?
그럼요. 파 했잖아요.
골프채 여러 개 있는 이유가 있는 거지. 그럼 난 오늘 파3에서 파 하나 했으면 좋겠다. 난 언제나 골프장 가면 파 2개 하고 집에 가자. 그런 그 목표야.
파 두 개.
어떡해. 어떡해요. 미안. 벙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들고 오셨구나. <laughs>
몸보다?
야, 여기서 이제 진짜 프로샷이 나오는 거야.
거리가 애매하잖아.
예, 40, 35m, 40m에 맞바람 심하고.
네. 꽤 치걸 그랬나 봐요.
예, 무조건 50m 쳐야 되는데.
오르막이야.
잘 쳤다.
나이스!
와, 잘 쳤다. 잘 쳤다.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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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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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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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내려온다!
오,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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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아, 멈췄다.
와, 조금만 더 내려오지.
나이스.
나이스 아웃!
아, 잘 쳤다. 아, 잘못 쳤어. 쏘리, 쏘리. 아,
이런 내리막은 마음 비우고.
왼쪽으로 많이 봐야 되고 내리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뭐야?
야, 너 왜 알아서 안 가냐?
너무 완전. 와, 뭐야?
<laughs>
뭐, 문대?
오케이.
아, 미안해요.
이거는 뭐 외식도 안 하겠다는 거지, 지금.
아, 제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너랑은 아무것도 못해, 나는. 이거야. 야, 이거 넣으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아, 이거 넣으면 진짜 말도 안 되지.
아, 오케이.
아, 오케이. 나이스!
오, nice.
역시 경희대 에이스.
Nice par. 자, 이렇게 돼서 이번 홀 경기 결과 저희가 더블 보기, 성대현 팀이 파를 기록하면서 4타 차를 좁혔다가 갑자기 6타 차가 됐네요.
나이스.
자, 다음으로 이동하시죠.
고맙습니다. 박미선과 함께하는 박미선의 <laughs> 골프TV 성대현 출연 중입니다. 누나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뭔가 리듬이 안 맞.
아, 잘 쳤어, 잘 쳤어.
샷! 나이스!
핀 오른쪽으로 좋아요. 잘했다. 누나, 그래도 괜찮았어. 나 on이야, on.
스탑!
오케이, 그만.
안 돼, 안 돼! 너무 먼 퍼터를 남겨두고 있어.
아오, 제주도. 딱 제주도. 정말 파3 제주도 샷. 아, 됐다, 됐다. 와, 씨.
됐다, 됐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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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와, 설마! 안 돼! 와! 와!
Nice birdie!
와! 와! 와!
Nice!
감사합니다. 아유.
Nice birdie! Nice birdie! 우와, 대박!
와!
우와! 우와!
와, 나이스.
진짜 멋있어. 좋아, 환상했어.
와.
예.
와, 대박! 와, 이 공이 행운이야.
와, 씨.
오, 대박, 대박!
와, 정혜원, 역시 달라.
역시 정혜원.
야.
야, 우리가 정혜원 어렵다고 계속 퍼트 괜히 들었네.
와.
오, 대박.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성대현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겠지? 자, 보든지 말든지. 저봐, 저봐, 저봐. 몸도 못 가누면서.
씨.
몸도 못 가누면서 무슨 골프 치러 나온다고.
아, 옛날보다 하체가 좀 많이 약해졌어요.
언제는 강했어?
잘 쳤다.
이것도 들어.
잘 쳤다.
이것도 들어. 들어가, 들어가.
아! 아!
나이스 파! 자, 이렇게 되면 이번에 파3에서 저희가 버디를 하고 파를 하셨잖아요.
아, 같이 파했어야 되는데. 네.
그럼 6타 차에서 5타 차이로.
네. 네.
예, 이렇게 되네요.
계속 이거 한 홀마다 한 타씩 줄여가는 게 예.
아, 이게 조금씩 줄여가는 재미가 있네. 내가 어떻게 똥을 싸놔도 다 치워주는.
그러네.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 따라라. 왼쪽이다.
살짝 왼쪽 돌 맞고 맞고
이거 위험해.
봤어요. 나왔다, 럭키.
나왔다.
럭키. 도로 맞고 다 들어왔어요.
럭키. 도로까지 맞고. 아, 정말 지저분하네.
럭키. <laughs> 거리가 나니까 돌 맞고 들어온다.
어? 아우, very dirty하구만.
<laughs>
아, 너무 많네. 아.
<laughs> 날강했었어.
<laughs> 날강 썼어. 아, 풀었어야 되는데, 아, 씨.
위험하다.
어떻게 됐어요? 나는 별 소리 안 했다. 너 멋있다는 소리밖에 안 했어.
아우, 나 이거 다시.
네가 스스로 무너진 거지.
<laughs> 부끄러워서.
내가 더 멋있다는데 뭐.
아, 이거 웃음 참았어야 되는데, 아.
내가 아, 우리 대현이 정말 멋있어.
네.
어떻게 저렇게 멋있어.
아, 제가 그게 약점이거든요. 예.
칭찬에 약해.
안 멋있는 줄 아는데 <laughs> 자꾸 멋있다고 하니까.
정말 칭찬에 약한 성대현.
자, 괜찮습니다. 예, 우리가 뭐 여유가 있잖아요, 지금
괜찮아.
그렇죠, 그렇죠.
타수가.
저희 때도 REF 진짜 얼마나 인기 많았었는데.
정말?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정말 너무 인기가 짧았어.
진짜 부끄럽네요. 예.
<laughs> RF 너무 재밌었는데.
딱 5년 했습니다. <laughs> 짧고 굵게.
노래 진짜 신났는데 RF.
아, 네.
네. 지금도 가끔 들어요.
어, 진짜?
아,
네.
저 오늘 아침에 듣고 왔어요.
진짜로?
정말?
네.
아, 나 부끄럽네.
이별 공식인가?
그거 듣고
부끄럽네.
제일
왔어요.
그 노래.
그래.
네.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laughs> 춤 그렇게 추시면 약간 이상해요, 지금 노래. <laughs>
공이 발보다 아래면 조금 짧게 잡고 더 앉고
좀 더 무릎을 앉아도 괜찮으세요. 더. 그렇지.
이렇게.
아하. 오!
Good shot! 와, 잘 쳤다, 이번에 진짜.
잘 쳤어.
페어웨이.
오, 너무 잘 맞았어.
벙커 보고 쳐도 돼요?
벙커 보고 저 무조건 빠져도 돼. 내가 제일 잘 치는 게 벙커야. 사실 벙커가 너무 많아서 좀 부담스럽긴 해도 전혀 신경 쓸 거 없어, 이 지금 거리가. 지금 저 벙커 턱 넘어가는 게 175면 넘어가. 캐리는 얼마나 나가?
190.
아, 그럼 무조건 넘어가. 무조건 넘어가. 저 카트 있지, 왼쪽 카트.
네.
저 왼쪽 카트 딱 보면 될 것 같아. 일단 우리는 그냥 그린으로 가기로 했어요.
자.
Good shot!
오,
Good shot!
good shot!
올라갔어! Nice on!
Nice!
Nice on!
오! 아, 우리 학생 잘 쳤다.
오, nice on!
잘 쳤어, nice, nice.
감사합니다.
아, 위기 극복 능력이 좋네.
와, three on, three on.
이리 와. 이리 와야 한 카메라에 리액션 담지.
그러니까 그렇게 가고 있어, 얼른.
에휴.
아, 엘보.
야, 네 채널 아니야?
<laughs> 저 지분은 누나가 더 많아, 지금.
자, 우리 심프로님 이제 125m 남았어요.
네. 근데 저게 생각보다 엄청 신경 써요.
응.
저 라인에 딱 걸린 게. 페어웨이랑 러프랑 그 사이에 걸린 거 엄청 신경 쓰여.
너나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신경 써. 저거 막 짜증나.
저거는 이제 러프로 봐야지.
그 러프라고 봤는데 굴를 거 계산하면 또 안 굴르고.
응. 응.
아니, 일단 칠 때 눈이 시야가 신경이 쓰여.
조금 그럴 수도 있겠다.
잘 쳤어. 너무 잘 쳤어. 아, good shot.
Nice!
와, 이거 붙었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Nice on! 어? 어?
Stop. 어, stop. 멈춰야 되는데.
아니, 어떻게 내가 다 이렇게 내 말대로 되겠어, 골프가. 아, 근데 안 갈 것 같았는데, 아, 내리막. 하, 잘 쳤다고 생각했는데, 나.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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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좋았어. 좋았어. 이러면 똑같아.
괜찮아요?
괜찮아. 그래도 오르막 남았지?
잘했어, 잘했어.
저 팀 왜 저렇게 됐어? 아유, 저 학생은 뭔 죄야. 오라 오라고 왔더니 <laughs> 이렇게 사람 힘들게 하고 골프 트라우마 생기는 거 아니야?
아, 갈 때 뭐 밥이라도 좀 먹여서 보내야지.
야, 뜨끈한 국물이라도 사서 먹여라.
아, 생각보다 세게 쳐야 되는데. 이거, 이게.
됐어, 됐어, 됐어!
와! Good shot!
나이스!
Nice, nice.
잘한다, 퍼터 잘한다. 됐어.
쉬어야지.
오른쪽 봤어요. 오른쪽 봤어요.
아, 오케이.
그대로 갔어요. 아니었어요.
나이스 보기.
아, 보기. 이거, 오케이죠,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아닌데! 오케이, 아닌데!
<laughs> 저렇게 얍삽하다니까. 쉽다면 쉽고 어렵다면 어려운 거리인데.
아, 너무 쉬워요.
쉬워요? 라이 잘 보여요?
네. 너무 쉬워요.
아,
한 번 더 쳐야겠다.
아, 미안해.
괜찮아요.
저 학생 괜찮겠어? 야, 갈 때 저 국물이라도 사서 먹여라. 저 학부모님한테 항의 받을 수도 있어. 학생 불러다가 애들 골프 트라우마를 만들어주니까. 기저귀 찼지?
아, 찼어요, 너는.
전반 마지막이니까 갈고 와.
갈고 와야지. <laughs> Nice!
나이스.
나이스. 자, 이렇게 되면 전반에 저희가 보기를 기록하고 성대현 팀 더블 보기를 기록하셨죠?
Nice. 네네.
그럼 한 타를 줄이면서 제가 네 타 차로 전반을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와.
예. 근데 죄송한데 이거 성대현 골프 아니에요?
아니요. 박미선 골프TV인데.
멘트를 제가 더 많이 하는데요.
예. 박미선 골프TV에 성대현 출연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 많이 해도 돼요?
아, 그럼요. 누나 건데요.
본인이 하셔야 되고 왜 자꾸 제가 이제 얘기 안 할게요.
아니에요. 이거. 저 박미선 성대현과 함께하는 <laughs> 박성 골프TV.
제가 지고 있죠.
지고 있죠.
오른쪽에 500, 왼쪽 해저드 페널티 구역인데 뭘 드세요? 본인 채널에서 <laughs> 말을 안 하시고 뭘 드시네요.
아유, 힘이 빠졌어요.
이분은. 여러분 성대현 골프 불쌍해서라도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우리 동생 하는 것마다 다 안 되는데 불쌍한 아이거든요. 여러분 부탁드릴게요.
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계속 하다 보니까 이제 나이도 50이 됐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도와주세요.
<laughs>
아, 근데 우리는 서로에 대한 믿음이 있어요.
아우, 허리가 저렇게 유연할 수 있을까? 그래요?
네, 서로 믿음이 있어요?
아까 화장실에서 그러던데. 돌아버리겠다고.
그럴 수 있죠.
예.
저도.
혼자서 막 욕하더라고요.
아, 그게 저한테 한 거였죠?
예, 예.
들리더라고요. 와, 잘 쳤다, 이번에. 아, good shot!
샤! 오!
아, 이번에 좋아요.
아, 욕 안 했어요. 얼마나 착한데. 경희대에서 제일 착한 학생을 데려와가지고. 여기에요?
아니, 하나 더요.
아, 정말 너무 고맙네요.
아, 좋다.
와, 저기요.
이야, 대박이네. 제가 해달라는 것도 아니고.
몇 살까지가 레이디예요?
<laughs> 전 끝까지 레이디예요.
아, 그래요?
우리 심프로님을 믿고.
네. 뭐 그냥 다 two on이네요, 여기는. 아, 잘 쳤어요. 아, 페어웨이예요.
샤.
오케이.
아, 페어웨이야. Good! 오, 다 갔어.
오, 잘 갔다. 오!
똑같아, 거리가. 오, 이번에 잘했어.
예!
이번에 어떻게 친 거야? 잘했어.
그냥 나도 모르게.
아, 이번에 진짜 잘했어.
예, 예. 어떻게 됐네요.
아, 이거 또 먹고 싶네.
소세지?
아니요? 큐라이스 리펜.
그만 드세요. 저기요.
이거 없었으면 오늘 못 찍었어요. <laughs> 아, 소리가, 씨, 진짜. 싸대기, 그게 딱이 맞는 소리가 나.
오, 나이스.
와, 핀 옆에 붙은 거 봐. Good shot. 와, 핀 옆에 붙었어. 와, 5번을 저렇게 쉽게 친단 말이야?
5번 아이언으로. 그럼. 밥 먹고 맨날 저거만 하는데.
아, 175?
네.
저거를 5번 아이언으로. 몇 번 잡으셨어요?
저요?
몇 미터인데?
저 140인데 저 56도요.
아, 앞에만 보내시게요?
아니요, 저 장타라.
끊어가시려고요?
아니요, 아니요, 한 번에 가야죠.
끊어가실 생각이세요?
에이, 한 번에 가야죠.
아, 허리 이뻐.
예뻐요?
너무 멋있어, 우리 대현이.
아, 그 얘기 하지 마. 그 얘기 하지 마.
뒷모습이 짱이야.
뒷모습이.
너 골프 칠 때 뒷모습 되게 섹시해.
좋아요.
와, 보여줘, 보여줘.
<laughs>
보여줘.
아!
아, 깠다!
괜찮아요.
아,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오히려 이게 나은데?
좋을 것 같은데?
오, 오히려.
어, 나이스.
길어, 길어.
아, 좋다.
너 오히려 이게 낫다.
길어. 아, 나 이거 멋있다는 얘기만 하면 왜 이렇게 못 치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실수해서 다행이야.
아, 진짜?
아, 근데 오히려 좋았어요, 오히려.
오히려 낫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느낌이 붙일 것 같아. 오케이, 봐. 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잘 쳤어.
탄력 받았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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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됐어. Good!
제발, 제발, 잘 쳤어요. 잘 쳤, 잘 쳤, 잘 쳤, 잘 쳤, 잘 쳤어.
어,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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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어, 뭐야.
잘 쳤, 잘 쳤, 잘 쳤.
안 돼! 와! 와!
와!
와! 이거 큰일 났네?
대박.
네 타 차인데, 이거 넣으면 세 타 차이고 못 넣으면 두 타 차이가 되네. 어!
나이스.
어! 어!
어떻게 못 치겠는데?
와, 이거 큰일 났다. 화이팅! 들어가야지 두 타 차이야. 안 들어가면 한 타 차이야.
저 들어가지. 저건 뭐.
오르막이니까.
눈 감고도 치지.
눈 감고 치면 10,000원. 됐다.
어, 아이,
어. 어.
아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우리 성대현 팀에서 더블 보기를 기록을 해서 세 타 차가 나서 갑자기 저희가 네 타 차에서 한 타 차로 줄어들었네요.
네.
다음으로 이동하시죠.
와, 박미선이 버디를 하다니. 와, 진짜 미치겠네. 아, 잘 쳤는데 오른쪽 터졌어요.
일단 오른쪽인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오른쪽 터졌어, 터졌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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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디 갔어? 어이구, 생각보다 쉬운데? 에이밍이?
아, 그래요?
네.
오른쪽.
아, 이거.
이거는 좀 위험한데?
들어와야 괜찮다.
럭키!
아, 고맙습니다.
들어왔어. 맞고 들어왔어. 여기 있다.
아!
그리고 우리 공이 아까 도로 안쪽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터졌어, 터졌어. 아까 터졌어, 터졌어.
아니, 여기 살아 있을 거예요.
일단은, 우리 팀이 일단은 좋아요. 이 공이 놓여진 위치가 평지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우리 팀이 좋습니다. 미선이 누나 팀은 일단은 내리막 경사인데 저걸 또 미선이 누나가 쳐야 된다는, 정말 아주 지금 좀 어려운 상황에 처했어요. 일단 저희부터 치겠습니다. 몇 미터? 아, 75.
75m요.
잘 쳤다. 잘 쳤어. Good shot. Good shot! 버디 찬스!
우와.
오, 버디 찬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Wow! Good shot, good shot.
감사합니다.
드디어 우리 버디 하나 한다. 우리지, 우리. 좋아, 우리. 자, 이제 박미선. 여기서 이제 어려운 샷이 나와. 와, 우리 지금 한타
자신 있게 치면
저건, 네.
차잖아. 한 클럽 더 큰 거 잡고.
어떡해.
그렇지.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야. 어, 뭐야, on이야?
올라가냐?
바운스.
Nice on, nice on, nice on!
너무 다행이다. 아.
야, 이렇게도 on이 된다고?
야.
그니까.
아, 그리고 누나는 우리가 생각한 그대로 했어. 무조건 생각한 대로. 와, 어떻게 소름 끼친다. 생각한 대로 어쩜 그렇게 딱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그지? 나 말 완전 잘 듣지?
아, 너무 잘 들어. 나의 생각을 읽어, 누나가.
그러니까 난 네 손바닥 안에 있거든.
기가 막혀.
아, 저긴 뭐 거의 뭐.
야, 우리 들어갈 뻔했네.
들어갈 뻔했어. 이제 거리감 보죠, 프로님.
지금 30m예요, 퍼터. <laughs> 과연 30m 더 되는 것 같아, 오르막이니까. 40m 쳐야 돼요.
40 정도.
보겠습니다. 살아있는 지금 현역 프로 역시.
자, 언덕 넘어왔죠?
어? 넘어갔다. 잘 쳤다.
내려가죠?
오!
너무 잘 쳤죠?
와, 잘 쳤다. 와, 미쳤다.
너무 잘 쳤죠?
우와! 나이스!
거리감 자! 와, 역시!
야, 파 찬스.
역시 멋있다. 내리막이죠? 성대현님.
네. 왼쪽이에요.
됐다. 됐어.
나이스 버디!
그렇지! 나이스 버디. 이걸 넣어야 지금 두 타 차가 되고, 못 넣으면 다시 세 타 차가 됩니다. 아, 우리도 그렇게 호락호락한 팀이 아니에요. 네. 못했다. 와, 나이스. 야, 갑자기 왜 그래? 버디한 이후로 퍼팅이 엄청 좋아졌어요.
아, 그러면 어떻게 되죠?
두 타 차이, 다시 한 타만. 두 타 차이.
아, 또 한타 차이가 벌어져 두 타 차가 됩니다. 골프 재밌네요.
골프 몰라요?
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아유, 골프 몰라요.